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많이 안 들어올 것 같은데 음, 지금 머리카락하고 완전 난리예요. 일단은 안 들어오셔도 켤게요. 일단 켜볼게요. 일단 켜고 많이 안 들어오시면, 정 엄청 많이 안 들어오시면 방송 끄도록 하겠습니다. 그땐 방송 꺼, 꺼버릴게요. 잘 보이시나요? 아까 전에 보시, 보니까 많이 없더라고요, 사람들이. 비스쿱 지금 많이 안 하더라고요. 지금 이렇게 이 층, 삼 층 정도로 이렇게 분리가 돼 있어. 위에는 기포에서 약간 그 뭐가 색이 첨가돼 있는 느낌? 그런 느낌이고요. 위에는. 저 위에는 그렇고, 여러분들 많이 안 오셔가지고 제가 어떻게 해야 되죠? 뭘 해야 될까요? 뭘 해야죠? 많이 안 들어오시면 뭐 할 게 없어가지고. 저 혼자 노는 거거든요. 기포층이랑 섞을게요. 되던 말든 섞어버릴게요. 잠시만요. 제가 한 번씩 이걸 하다가 못 읽을 수도 있어. 제가 손에 매니큐어 같은 걸 바르고 그 다음에 다른 걸 할까도 생각해봤는데 아직 때가 아니에요. 이 매니큐어가 다 지우고 나서 다 없으면 중간중간에, 아니 중간중간이 아니라 이쪽에 액체 괴물에 딱 한 개의 폼볼이 있어요. 여기. 안 보여요? 안 보이시나? 아니, 두 개의 폼볼이 있을 거예요. 아, 두 개인가 한 개의 폼볼이 있어요. 아마 한 개일 거예요. 네, 한 개네요. 원래 이쪽, 이쪽에 제가 이것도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. 슬라임에다가 원래도 이 베이스가 약간 제가 점점점 업그레이드 시킨 건데 베이스가 원래는 그냥 그 뭐더라? 어쨌든 그런 베이스예요. 그 베이스에 지금 제가 뭘 하는 거예요. 좀 이따가 다시 할게요. 네. 네?
그 모자 갖고 가라.
네. 짝체험을 지금 뭐 하고 있어요. 분들 오시면 안 되나요? 진짜로. 액체괴물 말고 진실게임 등등 많은 걸 할 테니까 좀 들어오시면 안 되나요? 어, 뭐야? 왜 빵꾸가 뚫려있죠? 어, 윗집에 소리 난다. 윗집에 무슨 공사 같은 거 하나 봐요. 공사 같은 거 해가지고 제가 일단은 그러니까 원래 이거 지금 또 팽당하긴 해요. 탱글탱글하고 약간 쫀쫀하기도 하고 그런데 지금 사람이 안 와가지고 그게 문제인 거예요. 지금 이렇게 엄지손톱 이렇게. 근데 제가 엄지손톱이 약간 이상해요. 원래 이게 파란색이었거든요. 점점점 업그레이드해서 요 색이 되는 거예요. 제가 에이에스엠알 해드릴까요? 에이에스엠알 해볼게요.
응, 배터리 부족하다. 어머, 어떡하지? 일단은 배터리가 부족해도 일단 해볼게요. 입술이요. 지금 엄청 떴, 탔어요. 그리고 제가 잘 안 먹으면 입술에 난리가 일어나기 때문에, 난리가 나기 때문에 지금 좀 난리가 났어요. 입술하고 입술 안쪽에 난리가 났고요. 그럼 잠시만요. 제가 소리 들려드릴게요. 가르기 소리. 들렸나요? 잘 안 들렸을 것 같은데. 소리. 이 소리. 저 매니저 뽑아요.
나연이 일상님.
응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나연이의 일상님. 안녕하세요.
아무도 없어서 외로워하고 있었는데 들어와 주셨네요. 감사해요. 저 근데 지금 아니요.
산 거예요?
이재호 오빠님 안녕하세요. 저 산 거 아니고 만들었어요. 팔로우 감사합니다. 저 지금 사 퍼센트밖에 없어요. 팔로우 감사합니다. 사 퍼센트밖에 없어가지고 좀 이따
오요, 잘 만드셨네요.
<laughs> 고맙습니다. 근데 뭐 하면 좋을까요? 계속 액체계를 만들고 놀까요? 아니면 다른 거 해볼까요? 진실게임이나 초키나 뭐 이런 거 해볼까요? 저 매니저 구하거든요. 매니저 할 생각 있나요? 아니면 말고요. <laughs>
저염.
매니저 하실 수 있어요? 근데 몇 살이세요?
냄.
네, 몇 살이세요?
십일력.
음, 음, 해드릴게요. 그러면 제가 비스쿱 방송할 때 잘 들어오실 수 있어요? 제가 잘 들어오실 수 있나요? 막 특별한 일이 있으면
음, 최대한.
네, <laughs> 최대한 저 그러면 반모할까요? 저 열두 살이에요. 반모하실래요?
냄.
네. 그러면 내가 네.
잠시만요.
음, 매니저 할게요. 해드릴게요. 매니저 해줄게. 매니저 됐다.
냄냄.
네. 반모해요, 지금부터. 근데 매니저야, 지금 비스쿱에 다른 <laughs> 지금 비스쿱에 다른 사람도 방송하고 있어?
웅언니.
방송하고 있어?
몇몇.
응. 그쪽에 사람 많아? 사람 많아? 그쪽에? 소리 안 들려.
보고 올게.
어. 여러분들, 매니저가 보고 온다네요. 저 매니저 생겼어요. 어, 다시 왔네. 많이 있어? 많니? 몇 명 정도 있어?
예린 육백이십구 님한테 두 명.
오, 많으시네. <laughs> 뭐 할까? 계속 책을 만질까?
나연이 이일상님께서 하트 백 개를 선물하였습니다.
고마워. 하트 백 개 고마워. 뜨뜨뜨뜬 뜨뜬.
갱 액괴 만지면서 소통.
어, 고마워. 알겠어. 뜨뜨뜨뜬 뜨뜬. 어, 이상해졌어, 얘.
잠시만.
어, 알겠어. 어머, 얘 이상해졌어. 어떡해. <laughs> 동을, 어, 일 퍼센트인데? 잠시만. 일 퍼센트라서 충전을 해야 돼. 어머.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어머, 일부러 묻었잖아. 손 씻고 올게.
응.
응, 손 씻고 올게. 지금 배터리 일 퍼센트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배터리 충전하고 있어. 액괴 지금 못 만질 것 같아. 손 씻고 올게. 잠시만.
잠시만 기다려봐. 미안해.
으드드님. 안녕하세요. 나연이의 일상님. 손 씻으러 가며.
미안해. 들어와 있지?
방금 언니 비스쿠프사 받는 게 완전히 벙.
근데 나 실제 모습은 좀 <laughs> 고마워. 근데 토마토 먹어야겠다. 음, 비스코 화면 약간 좀 꺼멓게 나온다.
당근색 토마토.
<laughs> 아까 전에 누구 입장하셨네. 이제 뭐 할까?
언니 그림 잘 그려?
음, 음. 음, 좀.
음, 내가
와우. 그려줘.
지금 못 그려, 미안해. 내가 이 학년 땐가? 삼 학년 때, 음, 상장을 일 학기 때 열 몇 개를 받았어. 그, 음, 전국에서도 어린이집 때, 음, 전국에서인가?
와우.
그쪽에 삼, 삼 등 했고. 음, 근데 못 그려. <laughs> 너 이름 나연이야?
난 완전 그림 실력이 제숙동 밟음 점.
괜찮아. 다른데 실력이 있겠지. 내 이름 나연이야? 이름.
웅 김나연.
음, 나 그럼 나연이라고 부른다.
이응 키읔.
근데 전화번호나, 아니, 나 카톡 할래? 카톡 할래?
구랭.
그러면 카톡 그거 뭐더라? 그 뭐더라? 몰라, 까먹었어. <laughs> 전화번호 좀 알려주라. 내가, 내가 할게. 그 알려주면 전화 다시 할게. 그 번호 내 번호야. 좀 이따 끝나고 할게. 알려주라.
공일 공 팔삼삼이 공오칠이.
응, 알겠어. 고마워.
오타.
응? 오타?
공일 공 팔삼삼이 공오육이.
어.
여러분 안녕.